안녕하세요. 어, 저는 언니네 교회도 그래요. 어, 이 책의 저자 이민지입니다. 어, 이 책의 부제목은 어, 보시다시피 교회 내 여성 혐오를 비판하고 바꾸어가는 여성들의 이야기입니다. 교회 내에서 여성 혐오를 또 이야기한다, 또 이거를 비판하고 바꾸어간다라고 하니까 어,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좀 오늘 이런 교회 내 여성 혐오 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또 어떠한 그 경험을 해오셨나요? 또 교회 내에서 내가 겪었고 봐왔던 사례들은 또 어떤 부분들이 있으셨나요? 어, 실제로 제가 소개해드린, 소개해드린 이 책 안에는 자신이 교회 내에서 겪었고 봐왔던 그런 혐오와 차별의 사례들을 증언하는 형식으로 담아낸 책입니다. 그래서 좀 더 생생한 어떤 내용들을 보실 수 있고요. 또 그것을 넘어서서 자기의 현장에서 뭔가 변화를 만들어가는 고군분투하는, 그래서 그 변화를 통해서 교회 안에도 좋은 담론을 만들어가거나 아니면 그런 운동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가는 그런 사례를 소개합니다. 한편으로는 좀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교회 내에서 무슨 성평등을 얘기해? 이게 가능할까? 뭐 사회적으로는 뭐 페미니즘에 대한 이슈나 담론들이 나오지만 이걸 교회 안에서까지 가져와서 이야기를 하는 게 분위기상 가능할까? 교회는 그런 문화가 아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은 어떤 젠더의 문제 속에서 교회 안의 문제를 함께 바라보고 사고하는 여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좀 좋은 변화의 흐름이라고 봤고요. 그런 사례들을 또 책 안에 담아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변화들이 사실 그런 생각들과 아이디어들이 어떻게 오게 되었을까, 여러 가지 어떤 영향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어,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강남역 여성혐오 살인사건을 한 가지 예로 좀 들고 싶습니다. 어, 이 시기에 이 사건에 대해 함께 공감하고 아파했던 많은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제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어, 정말 여성을 향한 폭력이나 이런 혐오 문화가 얼마나 일상화되어 있는가, 우리 곁에 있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자각하기도 하고 성찰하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교회도 사실 아주 어떤 메인스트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에 대해 자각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기독교 언론 뉴스앤조이에서 그 다음 해에 교회 내 여성 혐오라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게 한 번도 이런 뭐 성차별 여성 혐오에 대해서 공론화시켜서 이야기한다라거나 하는 장이 없었는데, 이런 설문조사를 진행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게 얼마나 그런 이슈들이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었는가를 아마 아실 수 있는 대목 같아요. 이게 당시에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일주일간 진행된 설문조사였는데, 어, 일주일간 되게 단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조사에 참여를 했고요. 좀 단편적으로 얘기하자면 전체 응답자의 팔십삼 퍼센트 이상이 이런 여성 혐오를 경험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도 한두 가지 정도 내 머리와 또 내 마음 안에 지나가는 사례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근데 내가 겪지 않았지만 봐왔던 사례도 십 퍼센트 이상의 응답을 했거든요. 그렇게 보자면 전체 이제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런 혐오를 경험했거나 겪었다, 교회나 기독교 단체에서라고 응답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 내용들을 볼 때 외모, 복장, 나이를 언급하는 문화, 여성의 몸에 대해서, 섹슈얼리티에 대해서 끊임없이 평가하거나 통제하는 그런 발언들을 하는 거 교회에서 많이도 들으셨을 텐데요. 그런 부분이었고, 성역할 고정관념에 의해서 어떤 차별적인 발언을 한다던가 그 고정관념을 계속 너가 따라야 하는 삶이라고 주입한다던가 이런 식의 발화도 있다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성차별 설교, 기타. 설교 생각하다가, 설교 듣다가 입술 한번 꽉 깨물었던 기억 다 한 번씩은 <laughs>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 정말 대다수가 교회에서 이 세 가지 모두를 경험했다라는 또 응답을 했고요. 당시 겪었던 상황들을 이야기한 답변이 그러니까 종류별로, 분야별로 이백 개 이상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전방위적으로 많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좀 자각을 하게 됐고요. 이것을 봤을 때 처음에 이 언론사에서 이 기독교 내 여성 혐오에 관한 사례를 조사하고 이걸 기사화했을 때 타이틀이 이것이 교회 내 여성 혐오 아무 말 대잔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아무 말 대잔치가 있었는가 제가 그 대잔치의 사례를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벌이는 성경에 반하는 일로 여자는 남자가 밖에서 잘 일할 수 있도록 정신적, 가사적, 성적으로 도와줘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성을 계속 동등한 인격체가 아니고 그저 남자를 위해 존재하고 만들어진 그런 사람이다라고 그냥 너무 은연중의 말 속에서 이런 발화들이 일어나는 거고요. 여성은 원죄이기 때문에 잠잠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한 번씩 또 들어보셨죠. 이거 하와와 동일시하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하와가 아담을 선악과를 먹여서 <laughs> 인류를 죄에 빠뜨린 죄악의 어떤 원인 제공자쯤으로 보는데 모든 여성들을 그런 하와와 동일시하면서 이런 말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뭔가 반박하기도 너무 쉽지가 않고 불쾌하지만 이걸 어떻게 드러내야 할지 몰랐던 사람들이 많았던 게 사실이고요. 여자는 돕는 배필로 남자를 위해 돕기 위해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시죠. 여자는 무슨 남자의 도구 같아요. 이건 이런 얘기들을 들었을 때. 그리고 땡땡 자매, 누구를 시험에 들게 하려고 그런 옷을 입었냐. 자매들 짧은 옷 삼가라. 그게 배려고 지혜로움이다. 이런 실제로 이 말 아, 밑에 있는 워딩이 어떤 거였냐면 네가 그렇게 옷을 입기 때문에 성폭력이 일어난다라는 이런 얘기였거든요. 그 완, 정말 문제의식들이 많이 느껴지시죠. 근데 잠재적으로 여성을 끊임없이 어떤 유혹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것, 그리고 성적 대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곳에서 조금이나마 좀 발견할 수 있는 지점입니다. 또 애를 많이 낳아야 전도와 포교에 도움이 된다. 그것 아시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거 불쑥 내밀면서 어, 네가 애를 안 낳고 결혼 안 하는 게 진짜 죄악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여성의 어떤 주체적인 삶이나 어떤 여성의 <laughs> 몸도 내게 아니고 다 도구인 것 같은 이런 느낌들, 이런 식의 말들을 아주 비일비재하게 던진다라는 것이죠. 어, 정말 여성을 남성을 돕기 위한 어떤 부차적인 존재, 그러니까 하위, 하위 존재, 하위 객체로 계속 놓고서 또 원죄의 근거라고 말하는 거, 여성을 얼마나 부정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가, 또 이 지점도 같이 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성 존재에 대한 혐오가 어떠한 방식으로 일어나는가, 어, 교회에서 아주 흔히 듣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목회자들, 남자들을 시험에 걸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땡땡을 조심해야 된다. 아주 많이 듣죠. 술과 여자를 조심해야 된다. 이 말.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이거의 설교에 딱 나올 때 많은 사람들이 같이 웃고 막 희화화시키는 이런 소재였는데요. 이것에 대해 굉장히 분개하고 불쾌해하는 여성들이 있다는 것. 그러니까 여자들을, 남자들을 성적, 정신적으로 유혹해서 언제든지 넘어뜨릴 수 있는 잠재적인 유혹자, 위험한 존재로 보고 있다는 그런 낙인입니다. 이 안에는 그런 존재적인 혐오가 너무나 깊이 내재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거를 웃고 떠드는 희화하는 소재로 활용할 수 없다는 것, 이 안에 어떤 혐오 정서를 분명히 읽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단시간에 생긴 아이디어가 아니거든요. 이런 것들이 어떠한 사상과 체계를 갖추고서 지금까지 내려왔는가, 또 이것을 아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이름 한 번쯤 들어봤을 초기 기독교의 성인, 대표적인 교부 성 아우구스티누스. 아내와 어머니에게서 다른 것은 무엇인가? 모든 여성에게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유혹자 이브다. 이게 아까 그 말한 술과 여자를 조심해야 한다는 그 담론 안에 있는 그 존재적인 혐오와 아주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당시 누구의 시선이었는가 라는 것. 여러분 혹시 사실 뭐 역사는 뭐 승자 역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역사를 만들고 그 시대 정신을 구현하고 만들어갔던 사람들은 사실 남성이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게 뒤에 후에 어떤 중세시대 또 종교개혁시대까지 이러한 어떤 여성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토대로 해서 신학적인 사상과 체계를 계속적으로 쌓아 올렸고, 이게 얼마나 많은 존재감을 발휘하냐면 오늘날까지도 그게 계속되고 전승되고 이어져 와서 이런 정서들을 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의 시각이며 누구의 해석이었는가? 여성들의 어떤 경험, 삶의 지혜, 또 탐구 이런 것들이 반영되지 않은 또 남성들의 시선이었다라는 것. 그렇게 끊임없이 여성을 유혹하는 대상, 성적 대상으로 보고 있다 보니까 여성들의 몸과 sexuality를 끊임없이 지적하고 단속하고 평가하고 검열하는 것, 이런 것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깝죠. 그런 단속과 평가, 검열, 통제가 단순히 sexuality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다. 여성들의 어떤 삶의 전방위적인 부분에서 그러한 단속과 통제를 굉장히 하고 있죠. 이것은 남성 중심 사회를 이끄는 사실 여성 통제의 역사와도 연결된 지점입니다. 근데 이것들을 교회 안에서도 읽어내는 눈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다음은 그렇게 본다면 이제 여성의 몸에 대한 혐오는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가. 여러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실 그 여성의 몸에 대해서 혐오했던 이야기, 이천삼 년 총신대학교 채플 시간에 나온 그 문제의 기저귀 발언 아실 거예요. 이게 좀 되게 오래된 사건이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도 되게 유의미한 부분이 지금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발전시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그 총신대학교 채플 설교 시간에 장로교 그 총회장 그 임모 목사가 여성들의 목사 안수를 반대하면서 기저귀 찬 여자가 강단에 올라가냐? 안 돼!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발언이 왜 문제적인가라는 것을 뭐 성희롱의 관점에서나 뭐 이거 정말 성평등권을 뭐 침해하는 관점에서 뭐 다양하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 발언이 아까도 봤듯이 여성의 몸과 어떤 몸에서의 작용, 이런 피를 오염과 불결의 대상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또한 그런 존재적인 혐오와 굉장히 맞닿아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끊이지 않고 이런 일들이 계속 교회 안에서 발생하고 이런 워딩들이 아주 너무 자연스럽게 나올까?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생각을 해봤을 때 특히 우리 사회 안에서 지금 미투 운동까지 쭉 이어지면서 특히 이십, 삼십 대 여성들에게는 사회 안에서도 그렇고 자기 삶의 영역에서 어떤 젠더 정의를 구현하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고, 여성들 안에 그런 주체로 서고자 하는 어떤 주체성에 대한 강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디어가 여성들의 삶에도 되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근데 교회 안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전근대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일 세기적 여성상, 남성들이 끊임없이 부차적이고 부수적인 그 존재로서 자기가 그 바운더리 안에서 생활할 것을 강요받는 것. 어, 교회의 모든 대소사를 결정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교회의 어떤 headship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사실 다 남성들이잖아요. 여성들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주방 봉사를 한다거나 한복을 입고 안내를 한다거나 약간 이런 식의 바자회를 준비한다거나 끊임없이 뒤로 물러서서 자제하면서 남성을 돕는 것, 조력하는 것, 거기에 어떤 여성들의 결정권을 갖고 이야기를 하거나 발언을 하는, 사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특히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은 이런 문화 안에서 사회 안에서 받는 메시지가 너무나 이질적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 들어오면 굉장히 자기 분열을 겪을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깨달음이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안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런 깨달음이 없다고 한다면 그냥 이런 교회의 가치들을 그대로 내면화해서 그냥 나도 뭐 순종하고 살지 뭐, 그냥 어떤 다른 식의 고민이나 발전을 고민적인 또 연구하면서 발전하는 이런 의식들을 개혁하지 않는 여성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게 왜 이런 것들이 계속 교회 안에서 공고하게 유지될까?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 대표적인 이유로서 어떤 오류와 모순이 난무한 성경 해석에 대해서, 해석과 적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말씀이 있죠. 여자는 남자를 돕는 배필이야. 이런 돕는 배필. 이걸 어떻게 적용하나요? 응당 모든 영역에서 남성을 서포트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headship은 여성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인정하고 네가 모든 영역에서 자제해라.
이렇게 돕는 배필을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맞는 건가? 사실 많은 성서 신학자들은 그런 해석은 굉장히 잘못되고 오류적인 적용이었다는 걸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이것을 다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뭐 책을 통해서나 다른 어떤 페미니스트 신학과 관련된 서적을 통해서 여러분들 좀 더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사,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해야 돼. 이거 고린도전서 말씀인데 이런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렇게 적용하죠. 조용히 남성을 보조하면서 드러나지 않게 자제해라, 모든 것에서. 이게 굉장히 전방위적으로 막 퍼져나가요. 자기 주장을 뭐 교회에서 앞세우면 안 된다던가, 여성은 리더십의 위치에 있는 것이 되게 옳지 못하다던가, 뭐 이러한 것들. 남성 남편의 권위에 여자들은 순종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뭐 질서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그 질서가 맞을까요? 이 순종이? 순종에 대해서는 좀 한 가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 교회에 다니면서 순종이 어떠한 의미인지 어떠한 내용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이거 말고 그 본래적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 한번 들어보신 적 있나요? 순종의 과정은 어떠해야 되는지, 순종의 열매는 무엇인지, 사실 이런 것들을 들어보는 경험이 거의 없을 거예요. 성경을 관통하는 주요 주제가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 사랑을 이루라는 그 명령과 뜻인데요. 이것에 대한 실천, 이것에 대한 순종이 바로 순종의 본래적인 의미입니다. 그런데 특히 여성들한테는 한 가지 더 그 덕목이 강조되죠. 남성에게 순종해라. 많은 또 신학자들이 이게 순종의 본래적인 의미를 얼마나 호도한 것인가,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적용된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순종의 본래적인 의미와는 완전히 다른 것이고요. 이것이 한국적인 정서, 그런 유교적이고 가부장적인 정서와 만나면서 교회 안에서 이런 시너지를 냈다라는 것들을 분석하는 학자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 구절, 이것이 어떤 방식으로 적용이 되면서 또 어떤 해석의 모순이 있고 오류가 있는지 이거를 좀 돌아볼까 해요. 이게 천구백삼십사 년 구월 평양에서 장로회 총회가 열렸는데요. 이 구절을 근거 삼아서 여자는 교회에서 가르치지 말라는 걸 못 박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나 보면 보수교단이 오늘날까지도 여성이 교회에서 안수받는 것, 교회에서 설교하는 것을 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으로 인한 어떤 논란이나 이것으로 인해서 평등권을 침해한다라는 어떤 그런 주장, 그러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 정말 일견, 응당 필요한 문제 제기고요. 그렇게 나아가야 하지만 아직까지도 교회가 이런 식의 문자 중심적인 어떤 해석으로 적용하면서 여성들의 어떤 삶과 또 은사들을 펼치는 것을 굉장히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해석의 모순들은 사실 여성이자 신학자이신 강호숙 박사님이 자기의 책에서 이게 얼마나 오류적이고 정말 잘못된 해석인지 적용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저는 오늘 그것의 몇 가지 사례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고 명한 바울이 왜 여성들을 제자, 사도, 집사, 선지자 등 여러 동역자로 세웠는가? 실제로 잠잠하라고 말하면서 수많은 여성 동역자들을 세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신가요? 로마서 십육 장 이하에 바울이 정말 자기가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 동역자의 이름을 나열을 했어요. 스물아홉 명을 나열했거든요. 거기에 여성이 몇 명인지 아시나요? 여성이 바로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열 명이었어요. 그 안에서 유니아라는 사도, 이 사도는 정말 우리가 같이 조명해 봐야 될 사도인데요. 어, 로마 교회 안에서 사도 중에 사도로 선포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힌 사도예요. 여러분, 잠잠하고 자제하는 사람이 옥에 갇힐 수 있나요? 잠잠하고 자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함께 고난받았기 때문에 옥에 갇힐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바울이 유니아를 평하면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정말 탁월한 사도다라는 그런 직접적인 워딩을 통해서 유니아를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교회가 사실 이런 것들에 대해 드러내주지 않죠. 조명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자적으로 교회에서 여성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라고 해석하는 게 얼마나 모순되고 오류적인가에 대해 보여주는 일면이에요. 그리고 잠잠하라고 명하는 부류가 당시에 여자뿐만 아니라 방언으로 말하고 예언하는 자가 다 포함되는데 왜 오늘날 여성한테만 잠잠하라고 하는가? 그러니까 그 잠잠하라는 그 구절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 상황과 맥락 속에서 나온 말인데 잘못 적용하고 있다는 것이고, 교회는 오늘 그것을 여성에게만 그런 식으로 적용하여 강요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 당시 성령 충만을 입은 여성들도 예언과 방언을 하고 있었는데 그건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뭐 뭔가 있어가지고 말을 하지 않고도 예언하고 방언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런 어떤 수많은 기록들이 있는데 이거를 보지 않고 잘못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이 마지막 복음과 율법을 논증하면서 결국 유대인과 헬라인, 주인과 노예, 여성과 남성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임을 선포한 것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성경 안에는 이렇게 대전제적인 구절들이 있다라는 건데요. 여성과 남성이 하나님 안에서 평등하고 동등하며 대등한 사람이라는 것들을 말하는 대전제의 구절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변하면서 변화하는 것들은 진리가 아니라는 것들을 인정하고 사실은 이러한 대전제들 안에서 진리를 찾고 그것들 안에서 여성과 남성의 동등함을 또 이야기하는 것, 그것을 깨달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오늘날 여성을 끊임없이 이런 성경 구절들을 적용하면서 배제하고 굉장히 안타까운 것들이 교회 안에 그런 고유 담론으로 만든다라는 거죠. 여성이 순종해야 한다라는 게 마치 고유 진리처럼 자리 잡아서 이게 여성들 안에도 굉장히 내면화되어 있고요. 그래서 모임 속에서 나는 남편에게 순종한다, 너희도 순종해라 이런 식으로 여성들 스스로가 말하면서 자기의 어떤 신앙적인 위신을 세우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죠.
저는 이러한 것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여성들에게 어떤 프레임을 확정한다는 것입니다. 여성들 니네가 머물러야 하는 세계가 있다라는 그 한계, 여성이 열망해야 하는 역할과 열망하지 말아야 될 역할, 그 한계와 프레임을 명확히 규정해서 하나님은 사실 여성과 남성을 성별로 갈라치기 위해서 어떤 은사와 재능을 주신 게 아니잖아요. 근데 교회는 꼭 젠더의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성별로 갈라치기 위해서 여성들에게 그 프레임 안에 머물 것을 굉장히 강제합니다. 어머니로서의 역할, 또 뭔가 위안해주고 안정감을 주는 자, 교회에서는 뭔가 보조하고 서포트하는 자, 잠잠히 기도하고 자제하는 자, 이런 식으로 여성의 역할을 몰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뭐 은그릇이건 금그릇이건 놋그릇이건 정말 개인에게 은사를 주셔서 자기 은사 안에서 펼칠 수 있게 인도해 주셨는데 교회는 여성과 남성을 그런 식으로 보고 여성을 그 안에 바운더리에 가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또 성경의 말씀이고 진리라고 말하니까 도대체 이거를 반론을 제기하기가 너무나 어렵고 이런 정서 속에서 우리는 사실 많은 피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성, 여, 여러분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 주님은 어떠셨을까? 주님의 시대를 여러분도 많이 알고 사실 알고 계세요. 그 시대가 어떠했는지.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사건에 봤을 때 그 사건 안에 오천 명, 그 안에 여성과 아이들은 그 머리 숫자로 카운팅 되지 않았거든요. 다 알고 계시죠. 그 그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가? 그 사회가 얼마나 가부장적인 사회이고 그 공간이 얼마나 남성 중심 사회였는가를 드러내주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 안에서 어떤 행보를 보이셨는가? 제자들은 예수님의 행보를 굉장히 혁명적이라고 말했거든요. 예수님은 자기가 하는 수많은 비유에 여성들의 인격으로 등장시키고 계시거든요. 등장시킬 뿐만 아니라 그 비유를 통해, 여성 비유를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깨달음까지 주십니다. 예수님이 당시에 일부 일처제를 말씀하셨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너무 놀라서 차라리 말을 하지 않는 게 낫겠다라고 하실 정도였다고 합니다. 사복음서에 예수께서 여자를 언급하신 구절이 육백삼십삼 곳이 나오는데요. 교회가 어떤 이러한 이야기를 해주나요? 해주지 않고 있죠. 어, 여러분, 그리고 당시 시대가 어떤 재판에 여성들이 나가서 재판에 뭐 원고나 피고의 당사자로 설 수 있었던 시대였을까요? 여성은 소유물과 재산으로 취급되던 그런 시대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당연히 어떤 재판의 증인으로 채택될 수 없는 그런 시대였어요. 근데 예수님의 행보는 좀 다르셨거든요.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의 첫 증인으로 여성인 마리아를 세우셨습니다. 어, 예수님의 행보가 조금 굉장히 달랐고 그 시대를 앞서갔고 굉장히 혁명적이셨다라는 거. 그렇지만 그 안에 존재적인 평등에 대한 인정이 저는 분명히 예수님의 행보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것이었다고 보고요.
사실 어떤 성평등에 관한 그런 페미니즘의 정서가 예수님의 행보 속에서 얼마나 잘 만나지는가, 저는 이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좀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계속 이런 남성화된 시선이나 그런 어떤 해석 이런 것들로 성경을 볼 때 성경 안에서 예수님의 이런 행보와 이거, 이것이 갖는 의미들에 대해서 발굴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성경 안에는 굉장히 해방적이고 평등적인 정서들이 있고요. 그것들을 발굴해내는 게 사실 지금의 여성신학, 페미니스트 신학의 역할이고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생각해야 될 지점이 있어요. 성경 안에 그 시대와 상황이 있잖아요. 여성의 시선으로 성경의 그 시대를 다시금 보면 성경 안에는 굉장히 편파적이고 저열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사사기에 실제로 여성이 번제물로 태워 바쳐지는 그런 현장이 나옵니다. 현대의 설교자들이 무엇을 해석하고 말하냐면요, 그거 그런 번제물로 태워 바치는 것을 결정했던 그 남성의 고뇌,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여성의 입장에서 그 성경 어떤 구절들, 그 적용들을 바라볼 때 이게 얼마나 어떻게 보면 이 살생의 현장, 이 폭력의 현장을 그런 식으로 해석한다는 게 가당키나 하나요? 그러니까 너무 억울하고 너무 정말 가슴을 치고 아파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해석이라는 것이죠. 그 시대가 가진 한계, 그 문화가 가진 한계, 그 성경 시대의 한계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자적인 어떤 해석과 적용이 얼마나 잘못되고 오류일 수 있는가, 이것들을 알고 깨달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어, 제가 쓴 이 책 안에는 어, 사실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좀 나와 있어요. 뭔가 설명력 있는 언어를 갖고 그런 지식을 갖고 다른 사람에게 함께 이야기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 많은 부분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좋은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책이 한 걸음 더 나아간 지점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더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이었긴 했는데요. 여성들이 이러한 문제를 좌시하지 않고 자기의 어떤 삶의 영역 아니면 교회 밖 장외에서 이러한 문제들을 비판하고 바꾸어가면서 행동하는 실제적인 사례가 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삶의 영역 안에서 조금 더 고민하고 또 교회의 어떤 내가 교회를 너무 사랑하고 아끼고 어, 교회 안에 머물고 싶지만 정말 그것이 나의 이런 현실적인 충돌과 분열 때문에 어려워하고 계신 여성분들이 있다면 책을 통해서 또 함께 고민하고 자기 삶의 영역 속에서 무엇을 함께 바꿔가고 행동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하고 실제로 적용하게 하는 그런 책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